이천이십사 년 트로트 가수 영탁은 경력에서 가장 성공적이고 기억에 남는 한 해를 보냈다. 신곡 발표로 음악계에 큰 긍정적인 효과를 냈으며 이 노래는 관객들뿐만 아니라 창의성과 품질 면에서 전문가들로부터도 찬사를 받았다. 특히 영탁은 한국 예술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 중 하나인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후보에 오르는 영예를 안았다. 이는 국가 예술문화의 발전에 기여하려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에 대한 고귀한 인정이다. 언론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영탁은 최고의 트로트 가수상을 유력한 후보 중 한 명으로 떠올랐다. 운이 좋으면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상을 받게 되는데 이는 그의 경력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 틀림없다. 이 모든 업적으로 이천이십사 년은 사실상 영탁이 트로트 음악계에서 승승장구하는 한 해였고 한국 가요계에서 그의 노력과 재능은 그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명백한 증거였다. 중요한 후보에 오른 영탁은 감각적이고 전문적인 라이브 공연으로 놀라움을 증명했다. 특유의 목소리와 발랄한 연주 스타일로 관객과 전문가들로부터 큰 관심을 끌었다. 매번 공연할 때마다 팬들에게 즐거움을 줄 뿐 아니라 영탁은 현재 트로트계의 스타 중 한 명이라는 입지를 굳혔다. 이천이십사 년 영탁은 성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후보로도 주목을 받았다. 방송사, 언론사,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는 그를 트로트 가수상 후보로 꼽고 있다. 그에 대한 새로운 소식 하나하나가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지지를 받으며 중요한 시상식을 앞두고 들뜨고 흥분된 분위기를 조성했다. 시상식 결과를 기다리며 열심히 활동을 이어가는 영탁은 앞으로 있을 음악 프로젝트 준비와 연주 실력 향상에 주력했다. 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영탁의 활약상과 안정적인 커리어는 그의 예술에 대한 열정과 노력을 잘 보여준다. 이천이십사 년은 기억에 남고 소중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영탁의 경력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순간은 바로 그의 신곡 발표와 함께 시작되었다. 이 신곡은 발매 직후부터 큰 화제를 모았고 각종 음원 차트에서도 상위권을 기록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세련된 멜로디와 깊은 감성을 담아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또한 영탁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철학과 비전을 공유하며 대중과 소통했다.